대형아, 컴퓨터 좋아 보인다.
아, 이거?
음, 뭐야 이거?
뭐야? 촬영해?
어,
안녕하세요, 담스컴퓨터입니다. 네, 오늘은 갑자기 대영이 얘가 마이크를 아까 채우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하려고 하나 이랬는데 이거 한번 담고 싶었나 봐요. 이것도 완전히 하이엔드 제품이라서 보시면은 팬이 일단 열한 개, <laughs> 열한 개 들어갔고 굉장히 하이엔드 제품이고 어, 너무 오래됐어요. 주문해 주신 지 한 달이 넘었습니다. 저도 좀 빨리 출고를 하고 싶었는데 재고가 없어가지고 조금 출고가 굉장히 오래 걸렸던 그런 컴퓨터인데, 수냉쿨러가 이 엔지엑스티 크라켄 삼백육십 알지비 브이투 모델인데 요게 화이트 모델이 딱 주문해 주셨을 때 품절이 걸려서 재입고가 삼월 달에 들어온다고 했어요. 근데 어떻게 제가 총판에서 그 반품 들어온 거, 그러니까 어, 소매점에 물건이 나갔는데 자기가 판, 판매를 못해서 다시 총판으로 보낸 거, 그거를 <clears throat> 딱 하나를 운 좋게 잡아서 수냉쿨러도 그렇게 진행하게 됐고, 허브 같은 경우는 다른 업체에서 다른 소매점에서 제가 돈, 웃돈 주고 사왔습니다. 재입고가 삼월 중순 후반 이때쯤이라 그래서 고객님께서 지금 기다리신 게 한 달이 넘어가서 그렇게 좀 진행이 된 케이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거 촬영은 왜 안 한 거야? 조립 촬영은?
왜냐면은 물건이 준비가 되면은 어찌됐든 간에 기간이 고객님께서도 품절인 걸 아셔서 오래 걸릴 거라고 예상을 하셨어. 그래서 기다릴게요 라고 말씀을 해주셨지만 그래도 사람이 빨리 받으면 좋잖아. 그래서 전체적인 조립을 다 해놓고 초기 불량 테스트까지 다 진행을 해놨었지. 다 진행을 해놓은 상태에서 수냉 쿨러랑 허브만 기다렸던 거지.
야, 이거 무슨 본체인데 꽂는 게 다 위에 있냐, 이거?
아, 이거 케이스가 케이스가 이제 이렇게끔 이렇게 연결하게끔 되어서 나오는 건데 엄청 신기하지?
어.
어, 그래픽카드도 매달려 있고, 이게 케이스가, 잠깐만, 모델명이 <laughs> 나도 이 케이스 처음 해보는 거라서 모델명 봐야 돼.
음.
써멀테이크 CTE 이육백 엠엑스.
뭐라고? <laughs> 이씨.
<laughs> 그러니까 써멀테이크 브랜드에서 나오는 제품이고 CTE 이육백 엠엑스 제품이야.
어, 어,
음, 요게 지금 한 이십팔만 원 정도.
어. 아, 진짜로?
이십팔만 원 정도. 요게 이런 식으로 해서 위에 이렇게 또 케이스가 덮이는 거야.
위에가.
케이스 유리야?
아, 위에는 이제 그냥 일반 메쉬야, 메쉬.
메쉬?
어, 메쉬로 해서 위에가 딱 이렇게 덮이고, 어, 요 정도 급 케이스는 이제 지금 전면부 보면 메쉬로 되어 있잖아.
어.
이 메쉬로 되어 있는 걸 유리로도 변경을 할 수가 있고, 어, 유리가 또 하나가 더 들어있어.
아, 팔 수가 있어? 오.
그래서 여기 앞에를 유리로 해서 어항처럼 쓸 사람은 써라.
어.
음, 메쉬로 쓸 사람은 메쉬 키트 끼고 써라. 약간 선택을, 선택지를 주는 거지.
근데 유리로 하면 막혀 있으니까 약간 그건 안 되겠네.
음.
배기?
아, 흑백이?
어.
그렇지. 유리로 하면은 이제 팬을 달아도 뭐 의미가 없지.
어. 감성으로 가는 거야, 그때?
어, 그렇지. 만약 유리로 하게 되면은 완전히 그냥 감성이 되는 거고.
어.
반면, 어, 지금 조립 의뢰해주신 구독자분께서는 앞에를 메쉬 키트으로 끼고 싶다고 하셔서 메쉬 키트으로 이제 작업이 된 거고, 어, 이런 케이스들은 선택지가 엄청 많아.
메쉬. 무슨 선택지가?
지금 예를 들면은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도 고객님이랑 나랑 얘기한 게 그래픽카드를 이렇게 다는 방법이 있고, 지금 보면 너는 처음 봤을 거야. 이게 riser kit이라는 거거든? 내가 항상 얘기했던 riser kit.
아, 그래, riser kit이 뭔가 했어?
어, 어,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서 있잖아. 팬이 보이잖아.
아, 어.
원래는 우리 여기가 보이잖아. 이쪽 면이 보여야 되잖아.
그게 누워있지.
그렇지.
어.
이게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되잖아. 이쪽으로 꺾여야 되잖아.
그치, 그, 그치.
그렇게 돼서 그래픽카드에 들어가야 되는 건데, 이 riser kit이라는 보면은 이쪽에 케이블이 있어.
어.
음, 그래픽카드 슬롯에다가 케이블을 꽂고 여기에 그 슬롯을 이쪽에다가 케이블로 연장을 해버리는 거야.
한번 봐도 돼?
음, 여기에 꽂히는 거야.
아, 저렇게 돼 있구나.
여기에. 어, 여기에 꽂히는 건데, 어, 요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일 번, 일 번 요렇게 장착하는 방법이 있고, 이 번은 그래픽카드가 이렇게 또 riser kit으로도 장착도 돼.
어. 어. 아, 보이게.
어, 이 riser kit, 이게 riser kit이 두 개가 들어있어.
그, 그, 그 펜. 아.
여기 하나 하는 거, 그리고 여기 밑으로 하나 하는 거.
음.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로 그래픽카드를 세워라, 이거지.
음.
그래서 요렇게도 장착을 해서 고객님께서 보여드렸었어, 사실.
음, 음.
그래서 보여드렸었는데 고객님께서 이게 안 보이잖아.
그, 그게 뭔데? 어, 근데 이 빛나, 이거?
음, 리안리, 리안리, 아 잠깐만. 리안리 STRIMER WIRELESS, wireless 케이블이야.
뭔데, 그러니까 이게?
어, 튜닝 아이템이지. 얼마, 얼마인 것 같아? 선에서 단순히 불빛이 나오는 것 뿐이야.
한 오만 원 하나?
오만 원?
아니야?
십만 원이야.
선만?
이 선 하나에 십만 원.
선만 십만 원이라고?
어, 십만 원.
와.
십만 원.
대신 얘는 뭐냐? wireless라고 그랬잖아, 내가 중간에.
어.
어, 이거를 어, 꽂고 따로 선을 추가적으로 연결할 게 없이 유에스비 하나만 딱 꽂으면 이런 막 효과 같은 게 연동이 돼.
아.
음.
와, 이쁘다, 근데.
음.
저 색깔 바꿀 수 있어?
색깔 바꿀 수 있지. 내가 원하는 효과, 내가 원하는 색깔 다 넣을 수 있지.
아, 그래.
그럼 다 자유롭지. 지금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재부팅 이슈가 있어, 이게.
뭔데, 그게?
어, 리안리 엘커넥트라는 프로그램에서 이제 뭐 엘이디나 효과나 이런 걸 제어하는 건데 엘커넥트를 설치를 하잖아? 재부팅이 안 돼.
어? 재부팅이 안 되면 컴퓨터 망가지는 거 아니야?
망가지진 않지, 재부팅이 안 된다 해서. 이 메인보드에 여기 보면 에이 제로 떠 있잖아. 에이 제로가 이제 오류 코드가 없다는 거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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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류 코드가 없기 때문에 지금은 정상 부팅이 되어 있는 거고, 근데 리안리 엘커넥트를 설치를 하고, 어, 재부팅을 하게 되면 여기가 디 식스로 바뀌어.
음.
디 식스가 원래 디 식스 코드가 메모리 관련해서 메모리나 그래픽카드 문제로 이제 단순히 탈부착으로 해결되는 경우도 있고, 메모리 자체가 아예 문제가 있어서 부팅을 못 시키는 그런 코드인데, 내가 알기로는 그 코드를 띄우면서 부팅을 못해. 근데 그게 에이엠디 라이젠에서만 그래.
그래? 그러면 어- 인텔 써야 돼?
<laughs> 아니, 재부팅을 잘 하려면, 그러니까 나는 리안리, 리안리로 도배해가지고 재부팅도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지금 시점에서는 인텔로 가야 되는 건 맞아.
아, 그래?
근데 리안리에서 이거를 인지를 했어.
그럼, 어.
리안리에서. 그래서 프로그램 버그 픽스가 이제 들어가겠지, 조만간. 좀 빠르게 좀 해주세요. 예, 불편하잖아요. 다들 소비자분들이 불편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게 아 이벤트가 또 있었어.
뭔데?
그래픽카드에 지금 여기 케이블 꽂혀 있잖아.
어,
그래픽카드 케이블 꽂혀 있는데 그래픽카드 케이블도 원래 이 리안리 걸로 하기로 했었어.
어,
그래서 견적서에도 담았었고 결제까지 해주셨었어.
어.
근데 리안리에서 최근에 나오는 그래픽카드 케이블이 구십 도로 이렇게 꺾여져서 나온단 말이야.
뭐가 구십 도인데?
이 앞쪽 꽂는 부분이 구십 도로 딱 고정돼 있어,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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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구십 도로 딱 고정이 돼 있어. 한번 보여줄게. 이게, 어, 그래픽카드 이제 리안리 스트리머 wireless 똑같은 케이블인데, 이게 보면 봐봐, 여기, 여기가 이렇게 구십 도로 꺾여 있어.
음,
장착한 그래픽카드 쪽에 꽂는 데가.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요렇게 꽂혀야 된단 말이야. 요렇게 요렇게 꽂혀야 되는데 이게 안 꽂혀.
어.
꽂히는 글카는 없어, 그러면?
있기는 있겠지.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장착, 그 케이블 장착하는 데가 좀 안쪽에 있어.
어,
이 히트 파이프 쪽으로 해서 안쪽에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은색 부분에 닿아버려요. 히트 파이프 부분에.
어,
어, 그래서 장착이 안 돼. 그래서 내가 어, 서린 씨엔아이에다가 문의를 했지.
어,
서린 씨엔아이가 이 리안리 제품 공식 수입사인데 얘네가 이거 일자형 브라켓이 있대.
어, 어,
구십 도로 꺾이는 거 말고.
어,
구십 도로 꺾이는 거 말고 여기처럼 일자로 되어 있는 걸 이 브라켓을 뗄 수가 있단 말이야. 이거를 떼서 일자형을 끼면 좀 나아질 거다, 장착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일자형 브라켓을 그러면 하나 보내달라 얘기를 했어.
어, 어, 어.
그때 서린에서도 막 우시더라고.
왜?
본인들도 이런 이슈들이 있을 것 같으니 일자형 브라켓을 뭐 몇 개를 달라. 그러면 본인들이 가지고 있다가 이제 고객님들 필요하신 고객님들을 어 본인들이 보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리안리에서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우리한테 메일 보내라 그래, 우리가 직접 보낼게, 이렇게 된 거야. 서린에서도 답답하지. 왜냐면 서린이 에이에스가 안 좋거나 그런 회사가 아니야.
음,
그런 수입사가 아니란 말이야. 에이에스 정말 잘해주셔 서린이.
음,
물론 뭐 케바케겠지만 나, 나는 굉장히 좋았다.
음.
음. 그런데 서린에서도 그러니까 이제 답답하지. 어, 리안리 뭐 하는 거지? 우리 요거 욕받이 하라는 건가? 약간 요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나도 실제로 메일을 보냈고, 메일 보낸 지도 벌써 삼 주쯤은 된 것 같은데 안 오지. 미국에서 오는데.
답장이 안 왔어?
아, 답장 왔어. 보내준대. 근데 아직도 안 왔다고.
음,
그런 상황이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저 케이블을 환불을 해드렸지. 음.
음.
이 수냉 쿨러도 엄청 비싸. 이게 사십만 원 후반대. 팬이 이게 그냥 쿨러에 들어있는 거고, 그리고 얘를 따로 구매가 가능해.
아,
그래서 깔맞춤하기에 굉장히 용이하고 성능도 좋고, 엔지엑스티는 완전 일 티어 수냉이야. 성능도 좋고 누수도 없고 에이에스도 잘 되고, 그리고 어, 초기 불량도 거의 없고. 근데 실제로 저는 예전 크라켄 시절에 네, 초기 불량 한번 당첨돼가지고 네, 새 걸로 한번 교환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 전자제품이다 보니까 고장이 아예 없을 수는 없어요. 최근에 막 그런 댓글들 있더라고. 뭐 다크 플래시는 걸른다, 뭐 에이에스가 뭐, 어, 좋다는 거를 알았다는 것 자체가 어, 품질이 안 좋은 거다, 뭐 이런 류의 댓글이 달렸어. 하, 답답합니다. 예. 뭐 삼성 거 티비는 고장 안 나나 그러면? 예를 들면? 아니잖아.
그치.
음. 지금 보면 막 여기 지피유랑 씨피유 그리고 리퀴드, 리퀴드는 이제 냉각수 온도인데 요거를 한번 제가 바꿔보겠습니다.
지피유가 뭐지, 근데?
야, 오, 어, 지피유가 뭐냐고?
어.
그래픽카드. 음.
아, 오, 설정값이 여러 개가 있구나. 시계도 있네.
어. 아, 이게, 이거 참 신기해. 지금 보면 오디오, 오디오 비주얼이라고 되어 있거든?
뭔데 이게? 어.
음악에 맞춰서 여기서 막 튀는 거야, 이렇게.
아, 막,
어, 음악에 맞춰서. 얘도 지아이에프도 추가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짤이랑 막 사진 같은 거 넣으실 수 있어요.
아, 그래.
예. 아, 그거 갑자기 그거 생각났어. 며칠 전에 친구 왔었어. 친구 왔었는데 포맷하러 왔거든? 내가 포맷을 해줬어.
응.
근데 갑자기 부팅이 안 되는 거야.
왜?
나도 의아했지. 나 한 거 없는데.
응,
그래서 뭐지? 하고 막 극적극적 하고 있었는데 뭐 메모리 탈부착 해보고 접촉 불량일 수도 있으니까 먼지가 좀 있었거든. 그래서 메모리 막 탈부착해보고 그래픽카드 탈부착 해봤지.
응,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나, 나, 나는 속으로 약간 아, 큰일 났다. 친구가 날 의심하겠구나. 얘가 일부러 부품을 지금 사망하게 해놓고 혹은 안 켜지게 해놓고 나 컴퓨터 사게 하려고 하나 보다. <laughs> 약간 이런, 이런 오해를 할 수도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 거지.
어,
어, 친구도 방금 전까지 집에서 하다가 온 거니까.
응,
그래서 나는 어떻게든 이걸 살려야 되는 입장이 된 거야, 갑자기. 그래가지고 그래픽카드를, 테스트 그래픽카드를 꽂아봤어.
응.
되는 거야.
글카 문제야?
어, 그래서 아, 이거 사고다.
응.
갑자기 그래픽카드가 왜 죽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다가 어떻게 또 그래픽카드를 먼지 한번 불고 이렇게 껴보니까 또 되고 저렇게 끼니까 또 안 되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손으로 살살살살 <laughs> 그래픽카드 조여가지고 하니까 되더라고, 부팅이. 그 친구가 지티엑스 천오십이었어.
천오십?
어, 나온 지 한, 어, 한 십 년 됐으려나?
그럴까?
그쯤 된 것 같아. 그래서 내일? 내일이나 모레 컴퓨터 결제해버린다는데?
아, 그래? 누군데?
<laughs> 민기, 민기.
민기?
어, 고객님 출고하실 때 민기도 딱 포맷하러 와가지고 실물을 봐버리니까 민기도 원래 예쁜 거 그런 거 관심 없다가 꽂힐 수밖에 없어, 약간.
아, 그치.
어, 그래서 자, 보자. 아, 이게 스펙 다 나와 있어. 그 들어가면 다 나와 있는데 재미가 없잖아, 재미가. 야, 깊이가 오십일 센티미터. 크긴 크다. 높이도 거의 그 정도 나오겠는데? 야, 높이 더 높아.
거의 정사,
오십오 점 오. 그 다음에 너비.
너비안이 먹고 싶다. 아, 미안, 미안.
갑자기? 너비가 이십칠. 어, 너비는 생각보다 크진 않다. 어. 엄청 큰, 엄청 큰 편이지, 이 정도면. 편이.
사고 싶은 사람들은 참고할 수 있겠네.
어, 그치. 이런 큰 케이스를 선택을 하시면은 이 케이스 크기도 좀 잘 보셔야 돼.
음, 그치.
어. 이 메인보드도 엄청 비싼 거, 메인보드 불빛 나와버리잖아.
그러네.
어, 메인보드 불빛 나와버리잖아. 요게 엑스 팔칠공 이에서 이제 가격 대비 성능도 그렇고 좀 무난하면서도 좋은 제품? 그 대형 유튜버 어, 신성준님께서 무려 어, 이거 사시면 된다 <laughs> 하셨던 그 메인보드입니다, 여러분.
음. 아, 그래.
네.
한 번만 더 보자.
음.
아, 탱크 같아.
그리고 또 이거 왜 너 눈치 못 채냐?
봤어. 그거 세 개가 아니라 일체형이잖아.
봤어? 어.
아, 이쁘다고 생각은 했어.
아, 이쁘다고 생각했어?
어.
이게 엔지엑스티의 F 삼육공 코어 알지비라는 제품인데 이게 팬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그러니까 볼트를 네 개만 조이면은 얘가 장착이 되는 거지.
좀 깔끔하고 더 이쁘네.
어. 근데 엔지엑스티의 최대 단점, 자기네 허브를 써야 된다.
허브가 그 단자가 다르다는 거야?
어. 얘도 지금 에이알지비야. 똑같아.
어.
에이알지비인데 자기네 전용 에이알지비 케이블을 씁니다.
아.
그래서 이게 허브가 얼마냐? 한 오만 오천 원 정도.
아, 선, 선만 또? 와, 씨.
<coughs> 얘네들을 하나로 묶어줄 수 있는 그 케이블이 오만 오천 원 정도.
아.
그, 어.
아. 선정리는 좀 깔끔하게 되나?
어, 선정리 깔끔하게 나왔지. 선정리 한번 볼까?
선정, 음.
어, 선 자체가 별로 없지?
어, 깔끔하다.
애초에.
음. 택배인가, 이거?
무려 택배입니다. 전, 전남 쪽이셨나?
아, 뭐네?
어, 택배로 보내야 돼서 긴장을 조금 하고 나왔어.
오케이.
음, 음.
포장 한번 해보자.
아, 이거 빽빽이 얼마나 넣어야 되나? 얼마 전에 내가 그랬잖아.
뭐.
택배사의 스로잉을 내가 잘 생각해서 택배 포장해야 된다고.
그래, 네 책임이라며.
이거 파손 나면 사고야. 글카 뒤에도 넣어야 될 것 같거든? 글카는 살려야 돼. 오, 좋았어. 들어갔어.
이거 고객님한테 전달할 때 뽁뽁이 많으니까 하나하나 다 빼셔야 된다고 꼭 말씀드려야 되겠네.
어, 어. 정말로 간혹, 정말, 정말 간혹인데 이 빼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laughs> 계셔.
있을 수도 있어.
어.
있을 수도 있어.
이 택배 보내는 내 입장에서는 살짝 부담이 되는 건 사실인데 파손 안 날 자신 있어요.
고객님도 대단하다는데.
왜?
전남?
음.
전남인데 <laughs> 너, 어, 택배로 너한테, 어,
아, 택배로 나한테 요청을 하시는 게 그분께서도 이제 나 믿고 주문해 주신 거지. 근데 지금 빽빽이 너 보면서 느끼는 거는 이렇게 보내니까 안 부서지지 라는 생각이 들긴 한다. 어.
음,
이렇게 보냈는데 부서지면은 그거 말이 안 되는 거야. 일부러 부신 거야. 그건 지금 보면은 말이 안 돼. 이렇게 아직 한창 멀었어 지금. 다 살려면. 아이고, 아직 다 터진다. 다 터져.
어때? 파손 나겠어? 지금 포장한 거 보니까?
모든 거는 단언할 수 없어. 조심해야 돼.
아니, 나는 나만큼은 자신할 수 있어야 된다고 봐. 야, 이거 막 케이스도 막 유리도 안 다치잖아.
야, 네가 누르다 파손 나겠다.
됐어! 자, 얘는 뾱뾱이를 한 군데 더 싸야 돼요. 야, 나와봐. 아. 공간이 비어 있어서 여기도 뾱뾱이를 넣어줄게요. 팬도 있고 메인보드 후면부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좀 포장이 그래도 진심이지 확실히.
그러네. 거의 뽁뽁이 한 롤을 다 쓰네.
음,
그거 왜, 왜 하는 거야, 그거? 너 손, 손목 안 좋아?
이거? 손목 안 좋아서 전에 한번 킥보드 타다 넘어져갖고.
킥보드?
어.
아, 그 뭐 돈 내고 쓰는 거?
아니?
니 거?
어, 내 거. 나 킥보드가 있어.
아, 그래?
음. 그 출퇴근 용도로도 막 여름 같을 때는 쓰고 저녁에 대리운전 막 했었는데 대리 딱 첫 콜 잡고 딱 가, 내려가다가 그냥 시원하게 그냥 덤블링 해버려가지고 여기 손 다 찢어지고 그때 손목 아픈 게 아직도 아프네.
어. 그러니까. 얼, 얼마, 얼마나 됐는데?
이 나이 먹어가지고 이게 회복이 안 돼. 어?
얼마나 됐는데?
일 년, 일 년 다 돼가는 것 같아. 근데 손목이 아직도 아파.
아,
그래서 택배 쌀 때 무조건 이 손목 보호, 나 이거 헬스할 때 그거거든?
어.
근데 이거만큼 세게 잡아줘야 돼가지고 이걸로 지금 하고 있어. 와! 이렇게 하고. 어, 잠깐만요. 불 나는데? 어, 뜨거워. 자, 이러면 뾱뾱이 포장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부품 박스들. 요렇게.
가면서 이게 파손날 수도 있잖아.
음,
그래가지고 전면부 유리 이렇게 감싸놨어.
음. 부품도 이렇게 다 거의 그냥 케이스 박스에다가 꽉 차게 담기는구나.
힘 부족 관계로 네, 지금 회전하는 거에서 하고 있고요. 저 힘 약하지 않습니다. 네, 나름 그래도 센 편이에요. 팔씨름 하실 분들 오시고.
삼 대 오백 치잖아.
삼 대 오백으로 어떻게 치니?
야, 너무 땡기잖아.
아, 그래?
아니, 힘 풀어봐.
뭐라 그래 나한테? 아니, 힘 풀면 풀었다고 뭐라고 하고 땡기면 땡기면 뭐 땡겼다고 뭐라고 하고.
너도 그랬어.
너도 그랬어, 지금.
그랬어? 어, 그래?
높이 안 맞아. 너무 높아. 그래, 내려줘야 돼.
여기 딱이야?
어,
힘 적당해?
어, 적당히.
아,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힘이 없이 감기면 텐션이 없으면 뾱뾱이가 다 터져. 아, 이거 하체 부실이라 벌써 다리 아프다.
<laughs> 이겨내야지. 전주까지 가야 되는데.
살짝 높아.
아, 아 전주인지 어딘지 모르겠어. 기억 안 나. 송창 뽑, 송창 뽑으면 이제 알겠지. 아! 나주이셨나? 아무튼, 아무튼 아래쪽이야.
다 죽어.
모르겠어. 힘들어. 이게 낫겠다.
좀 천천히 하세요, 재수씨. 아무 말 안 했어.
저 여기 있어요. 너무 크길래 내가 줄자로 재봤는데 오십칠에 칠십, 그리고 높이가 높이도 칠십 넘고.
뽁뽁이 두 롤 썼잖아, 두 롤.
음. 나 한 개 롤이면 될 줄 알았는데 이게 왜냐면 이게 딱 뿔뿔이 쌌을 때 통통 튀는 느낌이 들어야 돼.
와. 음.
그래야지 파손이 안 나. 내려놨을 때 뭔가 살짝만 내려놔도 그 느낌이란 게 있잖아. 그 탱탱볼 느낌이 나야 된다고. 탱탱볼.
그치.
어렸을 때 막 탱탱볼한 그 느낌 나야 돼. 그래야지 파손이 안 된다. 음. 얘 파손되면 나 어떡하지? 던지는 거는 사실상 그 기사님이 힘이 엄청 좋지 않으면 오히려 힘들다. 네. 이상으로 오늘 <laughs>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 keep the rhythm coming. Don't stop. Don't stop.